저는 지금 쿠알라룸푸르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인도로 가는 비행기를 타야 합니다. 쿠알라룸푸르에서 첸나이로 가는 티켓이랑 첸나이에서 델리까지 가는 티켓 둘 다 받았어요. 근데 이 짐을 중간에 찾았다가 다시 비행기에 넣으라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저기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drop the bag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뭔가 했는데 그 티켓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그냥 체크인 안 하고 가방만 다시 넘기는 그런 거를 bag drop이라 하나 봐. 처음 알았어요. <laughs> 델리 가는 비행기는 6시 20분, 지금으로부터 약 4시간 후기 때문에 저는 자겠습니다. 으짜! 정신을 차렸으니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TM에서 돈을 뽑아야 되는데 하하하, 그래. 공항인데 ATM이 하나만 있을 리가 있나? 아, 근데 저 ATM, 해외 ATM에서 돈 처음 뽑아봐요. 와, 얼마 뽑지? 1000루피면 얼마야? 2만원. 아, 5천? 마스터로 해서 안 됐는데 비자로 하니까 됐어요. 제가 국내선을 타고 오니까 이 택시 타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나 봐요. 나 지금 너무 쾌적한데? 약간 서운할 지경이야.
New Delhi station?
How many tickets? 160.
But I have only 500 <laughs> rupees. Is it okay? 근데 돈 색깔이 되게 예쁘다.
Please put your luggage Shivaji Stadium.
쉬운데? 와!
बच्चों का हाथ पकड़ कर रखें। Hold the handrail.
우와, 나 인도에 왔어.
बच्चों का हाथ।
대박. 지금은 뉴델리 Railway Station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길 지나면
This not allowed.
아, 오케이.
This is a train station. Where you going?
여기를 지나면 아마 빠하르간지일 거예요. 방금 나한테 이 안에서 사진 찍으면 안 된다고 티켓 없으면 못 들어간다는 아저씨가 오셨습니다. <laughs>
धन्यवाद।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제가 Maps.me에 제가 예약한 숙소 위치를 저장해 놨거든요. 이걸 의지해서 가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저한테 아무도 안 붙어요. <laughs> 아니, 여기 델리 택시기사님들 다 파업하셨나? 왜 나한테 영업 안 해? 으이? 안, 나나. So easy. 뭐야? Wow. 홍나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우와! <laughs> 아, 건너자. 나 건널게.
कहाँ जाना madam? Auto?
나나.
Hello.
굉장히 다들 nice하신데? 안 타겠다고 하니까 뭐 따라 붙지도 않는데요? 아, 애들 점심시간인가 보다. 우와, 소 개커. 내 호텔은 어디냐뇽. 엄마야. Oh, sorry. Hi, is Hotel Maya Cottage?
Yes.
Here, right? Wow. Ah, okay. Yes, booking.com. Oh, great. <laughs>
Fine.
Thank you. 이 방에 에어컨이 없어요. 근데 하룻밤에 987루피. 제가 오늘 여기서 동행을 만나기로 했어요. 한국 그 여행자 카페에서 구한 동행인데 여기 델리에 하루 머무는 동안만 같이 있기로 해가지고 아무튼 아, 왔다. <laughs> 여기 델리에 이거 내 목소리 들어가냐? 여기 델리에 한국인들한테 되게 유명한 그 가게가 있어요. <laughs> 나빈이라는 분이 운영하시는 가게인데 그분이 한국 분들에게 사기 안 치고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유명하단 말이죠. 그래서 괜히 여기서 인도 경험한답시고 사기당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그 store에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왠지 지금 여기가 딱 그 빠하르간지 메인 거리인 것 같은 느낌이. 빨리 경적 소리에 익숙해져야 될 텐데 아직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 코리아. <laughs> 아, 찾았다. Hello, 안녕하세요.
네, 나빈이에요.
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앉으세요.
아,
여기 앉으세요. चाय 마실래요?
감사합니다. 어떤, 아, <laughs>
चाय, चाय.
여기 나빈 가게에서 여기서 여기 하면 200루피예요.
<laughs> 200 루피?
레알.
레알.
진심.
진심.
진짜.
진짜.
진심. You born 2000?
Yeah. You too? Really? Your friend? Yeah.
여기 이쪽으로 와요. 눈이 임박이에요.
<laughs> Okay.
First of October, on my birthday, my shop is going to move here.
Okay. <laughs> Oh, really?
Yeah.
Oh. Why you change your shop?
And this shop, actually there is a 한국 사람 가방 많이 있어요. So many people coming, local people. So I'm worried about to 가방.
Ah.
So here is my separate, everything is safe.
Ah, okay. Great.
감사합니다. 여기 you can see plus 밑에.
Ah, nice. Thank you.
네.
Bye bye.
안녕.
정말 너무나도 너무 소문 그대로 착하고 좋은 분이네. Hi. 카레 존맛. 근데 뭔가 이렇게 인도에 와서 저런 인도의 힙한 노래를 들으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게 느껴져요. Hi. <laughs> Hi. <laughs> Water. How much? 10 rupee? 물 시원해. 슈퍼에서 시원한 물을 산다는 게 왜 감사하지 갑자기? 저는 숙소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씻었습니다. 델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진짜 엄청 걱정 많이 했는데 걱정했던 것보다 진짜 택시 아저씨들이나 릭샤꾼들도 안 달라붙고, 물론 지금 약간 귀가 잘 안 들리는 것 같긴 한데 네, 지금 여기 숙소에서도 <laughs> 빵빵 소리가 들리는데 아무튼 저는 오늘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끝!
कृपया ध्यान दीजिए।